어, 구독이랑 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표현둥이들. 표현학교 교장 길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누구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너무 예쁘시죠? 그런데 오늘 점을 빼가지고 저기 <laughs> 블러 처리를 조금 많이 해달라고 해서 <laughs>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은 뮤지컬 배우이자 또 보컬 트레이너, 그리고 성우, 나레이션, 네, 저와 함께, 네, 저와 함께 또 널리 사람을 즐겁게 하라 온라인 보컬 스피치 트레이닝 흥익인간 <laughs> 을 같이 하고 있는 이혜림 양을 모셨습니다.
아, 네, 많이 하네요. 네. 흥익인간. 아, 예. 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
이혜림, <laughs> 벌써 이혜림 양이라고 하니까 제가, 어, 조금 민망하네요.
네,
네. 어, 이렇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laughs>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 프리랜서 이혜림입니다.
일을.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네, 제가 이렇게 모신 이유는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모셨는데요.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따단.
따단.
<laughs> 이혜림 씨에게, 이혜림 양에게 노래란?
네. 네. 아, 노래란 굉장히 광범위한 질문인 것 같은데, 네, 노래란 한마디로 하자면 저에게는 어, 마음속의 이야기다.
네. 마음속의 이야기다.
네, 내 마음을 어, 이야기하는 것이다. 네, 네.
음, 노래 자체가 음이 아니라,
어, 그냥 이렇게 음가만 있어서 소리를 내는 그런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소리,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음을 붙여서 도움을 받아서 말을 하는 거죠. 네, 네, 말을 하는 것이다.
음, 말을 하는 거다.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뮤지컬을 많이 경험을 해봤을 때는 이제 캐릭터도 있고 상황에 맞는 노래가 주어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 대중가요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물론 저희가 했던 뮤지컬은 음, 정해진 스토리와 그 인물이 처한 상황과 어, 명백하게 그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의 어, 심리를 정확하게 뚫어볼 수 있잖아요.
음, 음,
하지만 뭐 가요 같은 경우라도 다를 거라 다를 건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가요도 다 누군가는 내가 겪은 이야기를 또는 음, 간접적으로 겪은 이야기를 그 써 내려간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 이야기로 바꿔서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똑같다고 생각해요, 노래는.
아, 똑같다.
네.
어, 그냥 나의 경험을 토대로 또 그 가사, 가사를 해석하는 거에 따라 다를 수 있다?
음, 그렇죠. 네, 보통 이별 노래, 사랑 노래, 뭐 즐거웠던 기억들, 아픈 기억들을 많이 가요로도 나오, 이렇게 쓰실 텐데 그 이야기들은 음, 내가 겪었던 이야기와 비슷하거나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렇죠.
네,
사람이 다 비슷한 경험을 또 하기 마련이니까요.
그렇죠. 삶은 다르지만 그 안에 아픔도 있고 기쁨도 있잖아요. 음, 네.
그것을 표현하는 거다.
표현하는 것이다.
표현학교와 딱 맞는 <laughs> 네, 그런 취지였습니다.
네. 네. 왜 이러나 몰라요.
아, <laughs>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노래를 잘하려면 따단.
따단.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
저도 노래를 잘하지 못해요.
저도.
하지만 오래 해왔기 때문에 노래를 잘하려면, 아, 앞에서 이야기한 거랑 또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노래를 잘하려면 첫 번째는 발성적인 걸, 발성적인 부분을 어, 피아노 앞에서 연습을 하고 소리를 내보고, 물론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어, 좋은 길로 어, 갈 수 있게 도와주시는 선생님을 만나서 배워보는 것도 좋고요.
음,
그리고 어, 더 한천 더 높은 그런 음악을 하고 싶으시면은 그 내용을 정확히 파악을 하고, 어, 이 노래는 나의 어떤 기억과 어떤 부분이 어, 굉장히 비슷하거나 또는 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간접적으로 겪었던 그런 일들을 대입하셔가지고 어, 한번 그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이 되어서 어, 이야기를 해보는 것, 네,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근데 일 번은 사실은 발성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발성을 어, 내가 정말 가지고 있는, 나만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 나의 목소리를 찾아서 연습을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어, 음,
네, 흉내 모창이 아니라 내 목소리를 찾는다.
어, 모창이 아니라. 음, 그러면 내 목소리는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내 목소리는 어, 내가 말하는 포인트에서 찾는 게 가장 좋은데요.
음, 음,
음, 발성을 할 때, 어, 그냥 도미솔도솔미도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많이 하는 말이잖아. 오, 그래.
음,
오, 그래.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좀 음가를 실어서,
아하, 그렇구나. 아하. 네. 네, 음가를 실어서 말을 하는 연습을 하시면 좀 더 쉽게 노래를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러니까 말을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노래가 되게 쉬워지지 않겠을까요?
아, 그러니까 노래라고 생각하면 뭔가 다른 발성을 가지고 뭔가, 아, 음,
네. 긴장하게 되고 소리를 못 내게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또 그렇게 배웠기도 했지만 제가 가르치는 그런 어, 학생들에게 음, 말하는 포인트를 소리로 가지고 와서 피아노 앞에서 말을 시켜요.
음, 음, 어, 되게 좋은 또 하나의 꿀팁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세 번째 질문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그 전에 세 번째 질문은 이 부에서 <laughs> 시작하겠습니다.